안녕하세요. 서준파파입니다. 오늘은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더리움 클래식 뭐 또 다른 호재가 있나, 뭐 이슈가 있나 이 부분도 한번 알아볼 거고요. 혹시라도 신규로 매수하고 싶으신 분들은 신규, 신규로 매수하면 좋을지 그 부분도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더리움 클래식, 어, 상단에 많은 분들이 이제 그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고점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어떤 식으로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수익을 만들어야 되는지 그 부분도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너무 걱정들 마시고요. 영상 후반부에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프로그램으로 예, 수익이 어떻게 나는지, 그리고 급등하는 코인 어떻게 잡는지 설명해드리는 부분 있으니까 꼭 참고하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급등할 수 있는, 단기적으로 삼백 퍼센트 이상 급등할 수 있는 급등 코인도 하나 가져왔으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더리움 클래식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그 제 구독자님들에게 보내드렸던 문자 메시지입니다. 엑시 인피니티 진입하라고 말씀드렸고요. 예, 목표가와 목-, 매수가 예, 정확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목표 수익률 약 십사 퍼센트로 어저께 이제 수익 먹고 나오자라고 제가 보내드렸는데, 어제 실제로 엑시 인피니티 거의 이십이 퍼센트 가까이 올랐었습니다. 예, 일단은 우선은 목표가 도달해서 수익 만드신 거 축하드리고요. 어, 해당 코인은 제가 프로그램에서 잡고 있는 신호 강도를 보면서 계속해서 분석해드리고 우리 구독해주신 분들에게 감사드리는 마음으로 계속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혹시라도 이제 해당 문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예, 하단의 번호로 구독 완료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해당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더리움 클래식 어, 정말 상승을 많이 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정말 하락을 많이 했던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정말 진짜 거의 이 주 가까이 상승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이더리움 클래식, 이 이티씨에 대해서 어마어마한 그 알고 있는 그 효과들을 좀 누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가격대가 정말, 어, 애매하게도 지금 계속해서 지금 저점을 지금 계속 보고 있고요. 한때는 이더리움 뭐 십만 원 간다, 어, 이거 뭐 백만 원 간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많은 분들이 매수를 했고, 우리 코인을 잘 모르시는 분들도 거의 무지성 매수하시는 것도 제가 확인을 했었습니다. 예, 이 무지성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지금 평단가도 정말 높, 정말 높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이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서 내가 빠르게 빠져나와서 다른 코인으로 또 급등할 수 있는 코인을 잡을 수 있는 자금을 마련할 수 있는지 말씀드릴 건데, 우선은 신규로 진입하실 분들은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호재도 없을 뿐더러 예, 어떠한 특별한 이슈도 없습니다.
최근에 호재랑 이슈를 좀 따지자고 보면은, 최근에 이제 밈코인들이 조금 유행하면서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의 수수료, 그러니까 transaction이 많이 발행하면서 수수료가 거의 일곱 배 가까이 올라갔었죠. 이러면서 채굴자들이 어, 지금 채굴 그만두려고 했는데 나 다시 한번 채굴할래 라는 채굴 생산성이 조금 높아졌습니다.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다시 한번 시장이 살아날 수도 있겠구나라는 것들이 생각이 있었는데, 역시나 다를까 밈코인의 그 소문이 점점점 사그라들면서 이 채굴성이 올라간 것도 다시 예전 수준만큼 또 다시 또, 또 낮춰졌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풍세를 타고서 같이 올랐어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올라지 못했던, 오르지 못했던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지금 계속해서 지지부진한, 예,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차트상으로 바라봤었을 때는 이더리움, 이더리움 클래식 같은 경우는 실질적으로 계속해서 무언가가 계속 끌어올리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입니다. 계속해서 하락했는데 월 연초에는 어, 이 이더리움 클래식 이대로 끝날 수밖에 없나? 라고 생각할 정도로 떨어졌다 불구하고 다시 또 이렇게 상승하면서 계속해서 올리고 끌어올리고 내리고 끌어올리고 하는 그 부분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음, 그 이 이야기는 한 가지 해석밖에 없습니다. 이더리움 클래식 이거를 꼭 살리려고 하는 어떠한 것들이 있다. 어, 이 세력들일지도 모르겠고, 뭐 재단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이, 이더리움 클래식을 가지고 있는 큰 손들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워 담으면서 자기네들이 빠져나올 수 있는 평단가를 만들고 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 평단가는 실질적으로 이더리움 같은 경우는 과거에 거의 칠만 원 가까이 올라갔던 거, 종목이기 때문에 이 하락에서 많은 분들이 그 손실을 지금 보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이렇게 상승을 했을 때 어, 나의 평단가가 왔네, 팔아야지 하고서 마음 좋게 나오신 분들이 거의 없어요. 예. 왜냐면은 우리 머릿속에는 이더리움 십만 원 갈 거야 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육만 원까지 올라와가지고 내 그 수준까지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이때 그렇게 많은 매도 물량들이 생기지 않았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까지도 물려 있으신 분들이 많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차트상으로 봤었을 때는 지금은 뭐 좀 신규로 진입하시는 건 조금 무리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나도 이평선들이 혼조세입니다. 혼조세이기 때문에 이거를 정배열로 바꿨었을 때 그때 다시 한번 관심을 가지시는 게 좋으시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더리움 클래식 신규로 진입하시면은 예, 조금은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더리움 클래식 상단에 보유하고 있으신 분들은, 고점에 잡으신 분들은 지금 물탈 수 있는 구간은 아닙니다. 물타기 구간 전혀 아니기 때문에 물을 타시려면은 올해 일월에 예, 만원 가까이 떨어졌을 때 그때 타셨어야 되는데 지금 물타기는 조금 이르고요. 어, 앞으로 시장의 방향성이 약간은 하락이 올 수도 있는 그런 이슈들이 많기 때문에 그때 조금 다시 한번 지켜보시다가 이더리움 클래식 과감하게 물타면서 수익을 조금 만드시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에이아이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뭐 최소 오백만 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예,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어, 프로그램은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메일 주소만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예, 살짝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바둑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에이아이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어떤 수를 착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에이아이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에이아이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예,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예, 제가 만든 에이아이 급등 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몇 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어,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예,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예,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칠십칠 퍼센트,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뭐 백 퍼센트 수익 성공이라는 뭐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네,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예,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 칠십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예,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예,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예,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로그램 잘 사용하시면은 충분히 수익 낼 수 있으시고요. 예, 프로그램 사용하시면서도 좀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간혹 급등할 수 있는 코인 문자로만 받으면 안 되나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꼭 구독 완료 눌러주시고 하단의 번호로 예, 구독 완료라고 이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런 식으로 어떤 식으로 코인을 들어가야 되는지 예, 문자 메시지 매일같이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예, 포기하지 마십시오. 방법은 항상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영상 초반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 볼 수 있는 그런 코인 소개해 드릴 텐데 영상 계속해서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 깜짝 선물 하나 있다고 말씀드렸죠. 자, 서준파파만 믿으십시오. 제가 수년간 트레이딩하면서 얻은 노하우로 코인이 어떤 식으로 가격을 끌어올리는지, 그리고 어떤 패턴으로 우리 일반 투자자들을 등쳐먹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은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알고 계시는 코인인데요. 실제로 보고서가 올라와서 실무자들의 서명까지 끝난 상황입니다. 예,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고요. 왜 그런지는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 코인명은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은 예, 코인명 바로 오픈해 드릴 거고요. 어, 다른 뭐 유튜브처럼 단순하게 올라갈 거예요, 뭐 적극 매수하세요, 뭐 그런 게 아닙니다. 아, 제가 누굽니까? 분석을 해서 결과를 얻는 사람이지 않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제가 단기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야만 하는 코인이라고 말씀드렸고, 그렇기 때문에 급등할 수밖에 없는 코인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 단기적으로 들어와서 왜 급등할 수 없는 코인인지 좀 설명을 좀 해드릴 건데, 예를 들면 서준파파 코인이라는 코인이 하나 있다라고 칩시다. 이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하는 회사도 있겠죠, 그러면은. 근데 해당 회사는 자기 자본으로는 회사를 증식할 수 없기 때문에 외부에서 자금을 조금 받아오는 거를 여러 가지 방법들을 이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좋은 게 바로 이 재단에서, 재단에서 투자를 받는 건데요. 재단에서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앞으로 미래 가능성이 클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서 투자를 하게 되고 해당 자금을 투자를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이 서준파파를 발행한 회사, 서준파파 코인을 발행한 회사는 서준파파 코인을 이 재단에게 일정 부분을 지급을 합니다. 하지만은 시장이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하면서 이 코인의 가치도 계속해서 오르고 내리고 반복을 할 텐데, 그러면 재단에서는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냐?
어, 요즘처럼 이렇게 코인이 많이 떨어진 경우에는 재단에서는 공식적으로 발표를 합니다. 어, 예를 들면 우리는 서준파파 코인을 만든 회사가 좀 더 성장했으면 좋겠고 그런 생각으로 우린 투자를 더 진행할 것이다. 이런, 이런 식으로 해서 보고서를 내미는 거죠. 그래서 우리 재단에서는 투자를 진행하기 때문에 서준파파 코인을 네, 추가적으로 더 구입을 할 것이다. 그리고 얼마에 구입할 것이라는 거를 공식화시킵니다. 그러면은 첫 번째로는 공식화를 시키기 때문에 해당 소식을 접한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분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매수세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재단에서 가지고 있는 물량들이 커지기 때문에 시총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말은 코인이 안정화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안정화가 된다는 것은 예, 시총이 늘어나면 당연히 자그마한 세력들이 시세 조작이 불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두 가지 효과만 보더라도 시장에서는 예, 어마어마한 급등으로 이룰 수밖에 없는 가능성이 큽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을 적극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제가 유심히 보던 코인이었고 해당 코인 보고서 받자마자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하는 겁니다. 예, 우리 구독자분들 저와 함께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 이렇게 공개해 드리는 거고요. 어, 예전에 티비에서 한번 본 적이 있었는데 그 티비가 맛집 찾는 프로그램이었는데 맛집 사장님이 모든 노하우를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리포터가 이런 거 공개해도 되냐고 물어보니까 사장님이 하신 말씀이 떠오릅니다. 돈 벌 수 있는 기회, 예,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줘도 안 합니다. 예, 여러분 제가 오늘 돈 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하단의 번호로 깜짝 선물이라고 보내주시면 해당 코인 어떤 건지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고요. 오늘 영상 마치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누구보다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